새벽입니다. 저는 빡시고요. 정확하게 삶의 모든 후회와 흑역사, 지난 실수, 인간관계, 통장잔고, 기타 등등 안 좋은 우울감에 절여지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. 이 상태로 집구석에 계속 있다간 구역질과 함께 우울자림 인간이 되어버리고 마는데요. 혹시 새벽에 뭐해? 자니? 연락을 받았다면 딱 지금 제 모습인 상태에서 보냈을 확률이 높습니다. 같은 역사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저는 나가기로 했습니다. 일단 씻어주고요. 거울을 보며 이 정도면 괜찮은데 생각을 하며 메타인지와 자기 객관화를 박살내고 있습니다. 테무에서 15,000원 주고 산 고못도 입어주고요. 누가 그랬는데 이 옷은 차은우 아니면 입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머리는 데이트하기 전에 깎으려 했는데 언제 깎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세차도 데이트하기 전에 하려 했는데 언제 세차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전날 깜빡하고 두고 내린 피자가 있네요. 왜 주차만 하면 빈손으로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. 차 안에 피자 냄새가 가득하네요. 썬루프가 옵션 값을 하는 순간입니다. 야간 드라이브 갈 때 꼭 해야 하는 게 있는데요.
나랑 밥 먹을래? 와씨, 뭐 오르막길이 이래.
거짓말 안 치고 티익스프레스 올라가는 기분이었습니다. 북악산 팔각정이 winding 코스로 유명한데요. 너무 꼬불꼬불해서 저는 진심으로 토 나올 것 같습니다.
으악.
야경이 근사해 데이트 코스로도 유명한데요. 여친 없이 사전 답사만 5번째입니다.
으악.
새벽이라 주차된 차가 3대뿐이네요. 왠지 커플일 것 같아 벌써부터 기분이 나쁩니다. 깔끔하게 한 번에 주차해줬고요. 혼자 와서 카메라 들고 행여나 커플 마주쳐서 와 유튜버신가봐 신기하다 등 그들의 이야깃거리가 될까 무섭지만 이동해보겠습니다. 입구 왼쪽에 뭔가 컨텐츠가 있어 보여 입장했는데요. 오, 여러 게임기랑 돈 낭비 네컷이 보이네요. 그래도 사전 답사 왔으니 오빠 우리 저거 찍자 하는 상황을 대비해 혼자서 연습하러 들어왔는데요. 아니 왜 이렇게 비쌉니까? 가격 보자마자 돌아섰습니다. 그렇게 바로 팔각정을 향해보죠. 여긴 올 때마다 구조가 바뀌는 기분인데요. 팔각정 오시는 여러분들의 남친 여친이 매번 바뀌는 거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. 띠별 운세, 돈 낭비 네컷, 펌프 외 등등이 보이네요. 이건 나중에 하기로 하고 우선 배부터 채워야겠습니다. 여러가지 라면이 많군요. 현재 인터넷 판매가로 가장 비싼 짜파게티를 고르는 게 경제적이지만 왠지 신라면이 끌리는 밤입니다. 옆에 도저히 지나칠 수 없는 솔로 운세가 있네요. 하지만 애석하게도 현금을 안 들고 왔는데요. 황금성배의 분위기 좋아 보이는 청년들에게 도움을 청해봅시다.
저희 혹시 계좌이체 해드릴 테니까 현금 가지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? 네. 현금이 없어요? 아쉽다. 아, 이거 봐야 되는데 솔로.
바로 까였고요. 아 유튜버인가봐 신기하다 에다 근데 솔로신가봐 까지 더해졌습니다. 지금부터 팔각정에서 라면 끓이는 법 강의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면을 넣어주고요. 부스러기까지 잘 넣어줍니다. 스프는 저처럼 아무 생각 없이 넣으면 안됩니다. 그 이유는 물을 넣을 때 알게 되는데요. 이렇게 스프가 면 위에 떠있게 되는 대참사가 벌어집니다. 이땐 오빤 라면도 잘 못 끓여? 라는 말이 나오기 전에 면으로 디제잉을 해줘서 상황을 모면하면 되겠습니다. 라면이 끓을 동안 할 게 없네요. 어색함에 멍하니 익지도 않은 라면 휘적거리는 노잼 남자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. 사람도 없겠다 잠시 근처 구경을 해주다 ATM기를 발견했습니다. 돈은 이따 라면 먹고 뽑기로 하고요. 행여 라면 휘적거리다가 면이 기계에 닿으면 나 집 갈래 라는 말을 들을 수도 있으니 집중해서 잘 저어주도록 해야겠습니다. 잘 끓여줬고요. 요즘 밀고 있는 썸네일인데 별로면 댓글로 별로라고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? 일단 크게 한입 해보겠습니다.
아, 진짜 잘 익었습니다. 역시 신라면 너무 맛있는데요. 근데 먹기가 너무 불편합니다. 혼자 먹어도 이렇게 불편한데 썸남 썸녀랑 와서 라면 먹자는 건 썸 끝내자는 소리랑 다를 바 없을 정도로 불편하게 먹어야 합니다. 혹시 팔각정에 왔다가 알 수 없는 이유로 헤어졌거나 썸이 깨진 사람들이 있다면 라면을 먹지 않았나 돌아보시길 바랍니다. 그래도 장점은 있습니다. 위장 여사친 남사친한테 라면 먹자 했는데 저처럼 오도방정 떨면서 먹는 게 아니라 깨작깨작 온갖 이쁜 척 멋있는 척 하면서 먹는다면 그건 위장 중이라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여기서 라면을 먹으려면 최소 100일은 넘기고 오시길 바랍니다. 분리수거 깔끔하게 해주고요. 밥을 먹었으니 아까 받은 ATM기에서 은근슬쩍 생일 어필하며 돈을 뽑아줬고요. 1,000원권 10개로 바꿔주고요. 500원 동전도 바꿔줍시다. 어? 이 녀석 봐라. 동전 교환기가 좀 튕기네요. 아, 이렇게 나오시겠다. 어? 승부욕을 자극하는군요. 지금부터 물러설 수 없는 자존심 싸움입니다. 아, 너랑 안 놀아 하고 돌아설 순 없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. 진짜 마지막으로 다른 지폐로 해보겠습니다. 응, 안 놀아. 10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지만 이렇게까지 튕기면 눈치껏 알아서 돌아설 줄도 아는 게 남자 아니겠습니까? 바로 다른 녀석한테 갔고요. 안 받아주네요. 괜찮습니다. 여기도 튕기네요. 괜찮습니다. 세상에 동전 교환기는 많습니다. 어라? 동전 교환기는 많지만 제 돈을 받아주는 교환기는 없나 봅니다. 그렇게 포기하고 돌아서려 했지만 1층에서 바꿔줬습니다. 주머니에 동전 소리 찰랑거릴 때마다 드는 재벌된 기분으로 이동해 줍시다. 가장 먼저 할 건 역시 솔로 운이겠죠? 이번 크리스마스는 지금 뽑는 솔로 운에서 결정납니다. 아참, 이게 뭐라고 살짝 설레네요.
아주 생각지 못한 아주 친근한 곳에서 당신의 인연이 당신을 바라보고 있는 날입니다.
풀 버전은 잠시 멈춰서 읽어주시길 바랍니다. 잘 안되면 고소 증거자료로 써야 하니 주머니에 잘 넣어줬고요. 우리 펌프 한번 해봅시다. 제가 진짜 이런 데 돈 잘 안 쓰는데 누가 펌프 잘하면 여자한테 인기 많다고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<clears throat> 아, 저랑 펌프는 잘 안 맞는 것 같습니다.
인생 역전 바로 가보겠습니다. 요약하자면 결혼은 연상이랑 한다네요. 구경 끝났으니 이제 야경 보러 갑시다. 아우, 그냥 날도 쌀쌀한 게 바로 드라이브 왔다가 고백 공격 갈기고 대차게 까인 다음 그래도 집은 데려다 줘야 하니 어색함 속에 아무 말이나 횡설수설하다가 도저히 불편했는지 어디 택시 잘 잡히는 대로변에 세워달라는 말 듣고 싶어지는 분위기인데요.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.
아니, 야경보다 일단 무서운 게 더 큰데요. 아무도 없고 추우니까 개 무서워.
무서운 건 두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귀신이고 두 번째는 이제 한참 불타오르는 커플이 야심한 밤에 사람 없는 어디 으슥한 구석에서 뽀뽀하는 장면을 마주칠까봐 무서웠습니다. 진짜 마주치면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감도 안 잡힙니다. 날도 춥고 커플도 무서우니 밝고 조용한 곳으로 왔고요. 아까 바꾼 동전이 남아서 게임들 좀 하려고 왔습니다.
나와!
그냥 제 차나 운전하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아까 짜게 먹었더니 단게 땡겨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으려고 왔고요. 그렇게 저의 새벽이 끝났습니다. 절대로 믿지 말라는 밤 9시 이후에 떠오르는 삶에 대한 생각을 떨쳐내기 위한 여정이었고요. 이 시간에 깨어있는 사람들 다 비슷한 마음이겠죠? 아, 정말 가까운 사람한테 상처 주고받고 모르는 사람한테 위로받는 세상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밤을 샌 날이면 아침 일찍 부모님한테 전화를 겁니다. 여러분도 꼭 부모님이 아니더라도 생각나는 사람 있으면 누구든 한번 전화해 보시길 바랍니다. 뭐 아무튼 모두 각자의 새벽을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